무서운 행동 하나가 귀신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제 친구 하연이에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특히 자정 넘은 거울 장난은요. 대학생 하연은 오래된 원룸에서 자취 중이었습니다. 좁은 방 한쪽엔 화장대가 있었고 책상 위에도 작은 탁상 거울이 놓여 있었죠. 무심코 두 거울이 마주보게 된 건 과제를 하던 늦은 밤이었습니다. 그날 시간은 자정 딱 00시. 하연은 휴대폰을 확인하다가 인터넷에서 이상한 글을 보게 됩니다. 거울을 두 개를 마주보게 보고 그 사이에 앉으면 절대 보이지 말아야 할 걸 보게 된다.
진짜 귀신이라도 나오면 웃기겠다.
그리고 하연은 정말로 그 짓을 해버립니다. 화장대 거울과 탁상 거울을 마주보게 되고 그 사이에 앉아 휴대폰 카메라를 켜봅니다. 끝없이 이어지는 반사 속 자기 자신들. 그 속엔 분명히 하연의 뒷모습 바로 뒤에 누군가 서 있었습니다. 흰 옷, 긴 머리, 그리고 이상하게 웃고 있는 얼굴.
뭐야 지금?
급히 돌아왔지만 방엔 아무도 없었습니다. 다시 거울을 보면 그건 더 가까워져 있었습니다. 하연은 그 순간 자신이 뭔가를 건드렸다는 걸 직감합니다. 다음 날부터 하연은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. 거울 속에서 자신을 부르는 낯선 목소리, 자꾸 거울을 쳐다보게 만드는 충동, 그리고 자는 중에도 느껴지는 등 뒤의 숨소리. 친구 나연과의 대화에서 하연은 어젯밤 본 꿈을 이야기합니다.
하연아, 그건 너 꿈 아니야. 나도 봤어. 너 인스타 스토리. 밤에 거울 셀카 찍은 거. 근데 너 혼자 아니었어.
그 후로도 거울 없는 곳에서 그녀는 그 존재를 느낍니다. 샤워 중 김서린 거울의 손자국, 귀에 바람이 닿는 느낌, 누군가 가까이에서 속삭이는 소리. 며칠 뒤 하연은 견디지 못하고 모든 거울을 천으로 가리고 부수고 버립니다. 하지만 휴대폰 셀카 모드에서도 그 존재는 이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
그냥 보고 싶지 않았을 뿐인데.
그리고 마지막 밤 하연은 알 수 없는 이끌림에 다시 한번 마주 앉았습니다. 마지막 남은 손거울 두 개를 꺼내 예전처럼 마주 세우고 그 사이에 앉습니다. 시간은 00시. 초침 소리, 깊은 정적, 거울 속 하연이 아닌 무언가가 웃고 있습니다. 그건 더 이상 그녀가 아니었습니다.